안녕하세요. 엠티엔 이슈체크입니다. 저는 이일호 기자고요. 최근 주식시장에서 오랫동안 소외당하던 가치주 열기가 뜨겁습니다. 근데 정확히 말하면은 그냥 가치주가 아니라 저 피비알입니다. 예, 정부가 피비알이 낮은 기업에 기업 가치를 띄우는 제도를 운용하려고 한다라는 의견을 밝힌 영향입니다. 이게 기사와 자료들을 좀 보면요. 어, 지난 일월 십팔일에 대통령실에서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합니다. 그러면서 기업 지배구조와 세금 문제를 꼽았는데요. 특히나 이 기업 지배구조를 좀 보면은 이 기업 성과에 비해서 가격이 충분하게 평가되지 못하는 게 디스카운트의 요인이다. 그러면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한국 경제에서 큰 역할을 하는 반면 피비알이 다른 나라의 유사 산업에 비해서 매우 낮게 형성돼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죠. 어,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들이 좀 계속해서 좀 군불이 지펴졌고, 어, 지난 이월 오일에는 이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라는 거를 금융위원회에서 발표를 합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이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을 마련 운용해서 상장사 스스로 기업 가치 제고 계획을 수립해서 실행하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을 하겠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뭐 이사 손해배상 책임 구체화나 책임 강화, 전자주총 도입 같은 그런 내용도 있는데, 그 밑에 보면은 업종별 투자 지표, 그러니까 피비알이나 ROE 등의 비교 공시를 강화하고 또 상장사의 기업 가치 제고 계획을 기재하고 주주 가치를 제고하는 우수업체들로 이제 구성된 지수나 이티에프를 개발하는 등의 그런 내용들을 추진하겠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죠. 그럼 이 지점에서 이 피비알이라는 게 뭐길래 이렇게 자주 언급이 되고 정부가 나서서 이걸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요인으로 지적을 하면서 이 PBR 문제를 개선을 하겠다라고 강조를 하는지가 궁금해집니다. 예, 결론적으로 말해서 이 증권가나 가치 투자 쪽에 좀 조예가 깊으신 전문가분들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 이 피비알만 봐서는 안 된다. 피비알이 중요하게 하는데 피비알만 봐서는 안 된다라는 말이 자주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체크에서는 저 피비알주에 투자할 때 유의해서 봐야 할 것들을 좀 다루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일단 피비알이 무엇인지, 또 배당과 자사주 매입, 소각 같은 그런 주주 환원 정책이 피비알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지를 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가치주에 투자할 때 피비알뿐 아니라 특히나 알오이가 강조되는 이유는 무엇인지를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증권가에서 저 피비알주 지금 상황에서 어떤 투자 아이디어를 내세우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피비알이라는 거는 주가 순자산 비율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주가와 순자산 간의 그런 비율을 뜻하는데요. 이 순자산 대비 주가가 얼마나 높은지 혹은 낮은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최근 자주 언급되는 이 저 피비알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은 회사 장부상의 자본은 많은데 주가는 상당히 낮은 종목들을 이 저 피비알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피비알은 기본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업 주가, 그러니까 가격, 그리고 순자산의 함수입니다. 이 수식을 보면은 이 시가총액을 순자산 혹은 자본으로 나눈 값이 피비알이고요. 이 시가총액을 발행주식 전부로 나누면은 주가가 되고, 또 순자산을 어, 발행 주식으로 나누면 주당 순자산이 되니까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저희는 간단히 이 주가는 가격으로, 그리고 이 주당 순자산 혹은 이 순자산은 자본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함의를 찾을 수가 있는데 이 저 피비알주가 되려면 최소 두 가지 중 하나는 성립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일단 첫째로 이 분자인 가격이 낮던가 혹은 이 두 번째로는 이 분모인 자본이 높던가입니다. 이 분자가 낮던가 자본이 높아야지만 전반적으로 이 피비알이 떨어지는 효과가 생길 수가 있겠죠. 피비알이 낮은 기업이 왜 피비알이 떨어질 수가 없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좀 빵집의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 주식회사 엠티엔 빵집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빵을 만들어서 이제 사람들한테 팔아서 이제 돈을 남기는 걸 이제 주된 비즈니스로 하는 곳이죠. 이제 매출이 매 만 원 정도 나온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매출이라는 건 빵을 팔아서 번 돈에 대한 액수를 뜻하고요. 여기서 뭐 재료비나 인건비, 유지보수비, 관리비, 세금 이런 비용, 제반 비용들을 다 빼야 될 겁니다. 이렇게 비용들을 다 하나씩 빼고 나면은 최종적으로 남는 순이익이 천 원이 된다. 그래서 이 순이익으로 천 원이 남은 거는 어디로 가느냐? 이 재무제표상 이익잉여금으로 들어갑니다. 이익잉여금은 자본이기 때문에 자본이 천 원 더 늘어나는 거죠. 이걸 재무제표의 대차대조표로 한번 보면요. 이게 기존의 재무 상태는 자산이 만 원이었는데 이 자산 만 원의 구성이 자본 오천 원 그리고 부채 오천 원으로 구성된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순이익이 천 원이 늘어났으니까 이게 어떻게 되느냐? 어, 자산이 만 원에서 만 천 원으로 늘어났고요. 이 만 원에서 천 원 늘어난 만큼은 이 자본에서 천 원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익잉여금이 천 원이 붙음으로써 기존의 자본 오천 원에서 육천 원으로 늘어나게 되는 거죠. 이게 다른 조건들이 다 변하지 않았다는 가정하에 순수하게 재무제표는 이렇게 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가정을 해보면 이 빵집의 주인은 사업의 확장을 의지도 없고 그렇다고 주주 환원을 할 생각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출과 이익을 그냥 그대로 유지를 하겠다라는 그 정도의 생각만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앞으로 이게 꾸준한 규모의 매출하고 이익이 쌓인다면은 해가 갈수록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이익이 계속 쌓이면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본이 조금씩 조금씩 매해 천 원씩 늘어날 거니까 해가 갈수록 이 회사의 자본은 점점 커질 겁니다. 근데 투자자 관점에서는 돈을 더 많이 벌 수도 있고 주주 환원도 더 많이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 빵집의 경우는 그렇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빵집의 투자 매력이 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부가 내세운 정책이 이런 기업들이 피비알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주주 환원책을 쓰라는 겁니다. 예컨대 배당을 하거나 자사주 매입이나 소각 같은 그런 주주 환원책을 쓰면은 피비알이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주주 환원책이 피비알을 개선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왜 그런 것이냐? 이걸 좀 회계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배당이나 자사주 정책이 이 피비알에서 이 분자 분모, 분자는 가격이었고 분모는 자본이었죠. 근데 이 분모 영역, 그러니까 자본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정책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첫째는 배당입니다. 이 회사의 자산이 만 천 원, 그리고 자본이 육천 원, 부채가 오천 원인데 만약에 주주들한테 배당을 천 원에 해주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어딘가에서 천 원이 빠지게 됩니다. 이 변화를 보면요. 이 자산이 만 원이 되고 그리고 그 천 원이 빠진 만큼은 이 자본에서 어, 천 원이 줄어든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잉여금에서 이제 천 원을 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본에서 천 원이 빠지는 거니까 분모가 줄어드는 효과가 생깁니다. 근데 분자가 그대로고 분모는 빠지게 되니까 피비알은 올라가는 효과가 생기죠. 두 번째로는 자사주 매입입니다. 똑같이 자산이 만 천 원, 자본 육천 원, 부채 오천 원인 기업이 있는데 이 회사가 자사주를 매입한다라고 하면은 이 자사주 매입이라는 거는 주주들한테 출자한 자본을 돌려주는 행위입니다. 이 주식을 발행해서 주주들한테 주면은 그 대가로 자본을 받는 거거든요. 그런데 주식을 다시 걷어들인다라는 거는 그 자본을 다시 주주들한테 돌려준다. 그러니까는 정확히 말해서 이 자본금이 줄어든다라는 걸 뜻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자본이 천 원이 줄어들면서 그러면서 만 천 원이었던 자산이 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분자에서 그대로고 분모는 줄어드니까 분모가 줄어든 만큼 피비알은 올라가는 효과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자사주 소각, 이 자사주 소각은 좀 복잡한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자사주 소각은 자본에 어떤 영향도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로 그냥 간다면은 분모도 그대로고 분자도 그대로니까 그럼 피비알도 그대로 가지 않겠느냐. 근데 다만 이 자사주를 소각을 하면은 그러면은 주가가 오르는 효과가 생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통상 자사주 소각은 기업들, 이제 주식 투자하는 투자자들 관점에서는 이건 호재라고 여겨지거든요. 그럼 사람들이 어, 이 회사는 주주 환원을 잘 해주는 곳이니까 그러니까 주식을 어, 사도 되겠다라고 판단해서 주식을 사면은 주가가 오르는 그런 효과가 생기겠죠. 그러면 분자가 오르니까 피비알이 오르는 효과가 생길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부가 이 저PBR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주주 환원책을 쓰는 거는 어, 분모에 기본적으로 영향을 주고, 그리고 또 투자자 관점에서는 이 분자, 그러니까 주가를 끌어올리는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피비알을 개선하는 그런 효과가 나올 수가 있다. 그러니까 최근에 정부가 이런 정책을 내세움으로써 저 PBR 문제가 해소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 피비알주에 투자를 해야 된다, 그런 아이디어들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증권가 리포트를 보면은 이게 단순히 그냥 저 피비알주가 나중에 주주 환원 잘할 거니까 그냥 무조건 사면 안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다른 지표들을 봐야 되는데 그 가운데 유독 알오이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요. 그러면 이 알오이라는 게 뭐고 이 증권가나 가치 투자자들이 알오이를 왜 유독 강조를 하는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수식으로 보면은 이익을 순자산으로 나눈 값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알오이를 이야기하면서 한 가지 더 볼 거는 예, 투자 관점에서 되게 중요하게 여겨지는 지표인 피이알입니다. 이 피이알은 시가총액을 이익으로 나눈 값이죠. 그리고 아까 말했던 PBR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을 순자산으로 나눈 값입니다. 이 알오이와 PER, PBR 이 세 가지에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이익과 회사의 자본 그리고 주가 이 세 가지 중에 최소 두 가지로 구성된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알오이는 이익과 자본, 그리고 피이알은 가격과 이익, 그리고 피비알은 가격과 자본 이렇게 구성이 돼 있죠. 저희가 이 알오이의 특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피비알을 알오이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예, 피비알을 알오이로 나누면은 이 피비알은 시가총액 나누기 순자산, 그리고 알오이는 이익 나누기 순자산인데 이걸 나눴으니까 이 분자와 분모가 바뀌게 되죠. 그러면은 순자산, 그러니까 자본 나누기 이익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피비알에서의 이 순자산, 이 분모에 있는 거하고 알오이에서의 이 순자산, 자본이 있는 게 이게 사라지게 서로 상쇄가 되니까 최종적으로 남는 건 시가총액 나누기 이익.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가총액 나누기 이익은 피이알입니다. 그러니까 PBR 나누기 알오이는 피이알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뜻하는 바는 만약에 두 회사가 있는데 이 두 회사의 PER, 그러니까 주가순이익 비율이 같다면은 그러면은 이 회사의 피비알을 결정하는 것은 알오이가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피비알을 계산하기 위해선 당연히 알오이도 개선을 해야 된다, 혹은 알오이를 최소한 유지는 해야 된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알오이와 자본의 관계에는 어, 기본적으로 두 가지 시사점이 있습니다. 일단 첫째로 어떤 두 기업의 이익 규모가 같다면은, 이익이 같다면은 분자가 같은 거죠. 그러면은 알오이를 결정하는 건 무엇이 되느냐? 바로 이 순자산, 자본이 된다라는 겁니다. 예컨대 자본이 많은 기업은 분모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알오이는 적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자본이 적은 기업은 분모가 적기 때문에 알오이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알오이라는 건 이 기업이 제한된 자본을 가지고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쓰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지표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순자산이 적어도 이익이 많이 나온다면 알오이가 높은 거니까 그러면 이 기업은 적은 자본으로도 이익을 잘 내고 있네라고 판단할 수가 있죠. 반대로 어떤 기업이 자본은 많은데 이익이 적으면은 어, 이 기업은 자본을 좀 비효율적으로 쓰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떤 기업이 이익을 늘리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시간이 지나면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본은 점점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본이 쌓이면 쌓일수록 알오이는 낮아지게 된다라는 걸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되는 건지 저희가 어, 표로서 한 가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익을 늘리지 못하는 기업은 어, 장기적으로 알오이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다시 한번 엠티엔 빵집을 소환해 보겠습니다. 이 엠티엔 빵집의 목표는 연 이익 천 원을 유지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어, 일단 영 년 차에는 자본 어, 만 원을 가지고서 일단 사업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듬해에는 순이익 천 원이 발생을 하겠죠. 그럼 순이익 천 원이 발생을 했고 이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익 잉여금 형태로 자본으로 변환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 기업의 알오이는 얼마냐? 순이익, 아, 최초 자본, 어, 만 원에서 순이익 천 원을 뽑아냈으니까 그러니까 알오이는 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면 이듬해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듬해에도 똑같이 이익을 천 원을 발생을 시키겠죠. 그런데 자본은 더 늘어났습니다. 천 원씩 계속 더 늘어나고 있죠. 그러면은 이듬해에는, 어, 자본 만 천 원에서 이익 천 원을 뽑아냈으니까 순이익이 기존 십 퍼센트에서 구 점 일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자, 그럼 삼 년 차는 어떻게 되느냐? 팔 점 삼 퍼센트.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알오이가 줄어들어서 십 년 차에는 오 점 영 퍼센트, 십일 년 차에는 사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 기업은 ROE 관점에서 자본을 점점 시간이 갈수록 제대로 못 쓰고 있다, 못 쓰는 기업이 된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업은 기업 가치 관점에서 자본을 되게 못 쓰는 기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엠티엔 빵집의 기업 목표가 바뀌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어떻게 바뀌었느냐? 어, 기존에는 이익을 천 원씩 내는 게 목표였는데 이번에는 알오이를 팔 퍼센트로 유지하는 게 목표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럼 이건 어떻게 될까요? 알오이를 팔 퍼센트로 꾸준히 유지를 한다라면은 최초 자본이 만 원이었을 때 이듬해에 이익은 팔백 원이 됩니다. 왜냐하면 알오이가 팔 퍼센트니까, 그러니까 만 원에서 팔 퍼센트면 팔백 원이죠. 앞선 목표에 비해서 이익 규모는 좀 줄어들었습니다. 알오이는 그대로 팔 퍼센트가 됐고요. 그러면 이듬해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듬해에도 이 기업은 알오이가 팔 퍼센트가 유지가 되는데, 그런데 자본이 늘어난 만큼 이익 규모도 알오이를 유지하면 똑같이 늘어날 겁니다. 그러니까 팔백 원에서 팔백육십사 원이 되고요. 그럼 이듬해에는 또 어떻게 될까요? 이익이 또 늘어납니다. 팔백육십사 원에서 구백구십칠 원이 됩니다. 이렇게 이익은 어, 자본이 쌓이는 만큼 그 자본을 효율적으로 쓰니까 계속 늘어나면서 십 년 차에는 천오백삼십사 원, 십일 년 차에는 천육백사십팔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윗부분에 이 연이익 천 원을 유지하는 곳과 꾸준히 ROE 팔 퍼센트를 유지하는 곳의 차이를 보면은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차이가 엄청 커집니다. 어, 십일 년 차가 됐을 때 일단 자본 규모가 역전이 되고요. 그리고 순이익은 같은 기간 천 원에서 천육백사십팔 원으로 육십오 퍼센트가 늘어난 게 확인이 되죠. 다시 정리해 보면은 어떤 기업이 이익만 유지를 하면은 그러면은 이익이 유지되는 만큼 자본은 늘어나기 때문에 알오이는 점점 줄어듭니다. 어, 다시 말해서 자본 효율성이 계속해서 줄어드는 그런 기업이 된다는 뜻이죠. 근데 반면 알오이를 꾸준히 유지하게 되면은 자본 규모도 시간이 갈수록 더 늘어나게 되고, 그리고 그에 비례해서, 어, 혹은 기하급수적으로 이익 규모도 더 늘어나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시사하는 바는 굉장히 명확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업이 저PBR 문제를 개선을 하려면은 주주 환원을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어, 증권가나 이 가치 투자자들이 이야기하는 대로 이 알오이를 기본적으로 높여야지만 피비알이 개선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가치를 높이려면은 자본을 잘 배치해야 된다라는 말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좀 보셨으면은 이제 증권가나 가치 투자자들이 왜 알오이를 그렇게 강조하는지 좀 이해가 되셨을 것 같아요. 다만 최근에 좀 증권가 리포트를 보면은 이 알오이를 어떻게 투자해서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접근법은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 이 리포트들을 하나씩 좀 보면요. 일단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이 알오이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선형회귀를 통해 자본 수익성 대비 피비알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본 수익성 대비 피비알과 비교해서 현재 피비알이 낮은 곳들 의 어딘지를 이제 확인을 한 거죠. 이게 섹터를 보면은 뭐 에너지나 산업경제, 경제소비재, 필수소비재, 금융, 유틸리티 같은 그런 여섯 개 섹터를 꼽아가지고 그 섹터들을 중심으로 이제 다수의 기업들을 좀 선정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키움증권은 아예 접근 방식이 좀 다릅니다. 아예 그냥 이 곳은 알오이가 상대적으로 낮은 곳을 꼽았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내수산업이면서 피비알이 낮은 유틸리티나 은행, 보험, 유통 같은 그런 업종에 저평가 해소 현상이 두드러질 것이다. 그래서 개별 종목을 보면은 시가총액이 일조 이상인 그런 곳들 가운데 피비알이 낮고 알오이는 팔 퍼센트가 미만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배당 성향이 낮은데 향후 현금 흐름이 좋아가지고 배당을 늘리고 자사주 정책도 좀 이제 강화시킬 것 같다. 그런 곳들에 좀 투자하는 것들이 유리할 것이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기업들을 꼽은 것이죠. 끝으로 유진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신한투자증권하고 좀 비슷합니다. 내용을 보면은 피비알이 일 배 이하인 기업 가운데 뭐 현금 흐름이나 배당 성향, 배당 수익률, 알오이하고 부채 비율, 뭐 기타 금융 부분 같은 것들을 이제 종합해가지고 종목 scoring을 합니다. 그래서 점수를 매겨보니까 이런 기업들이 상위 기업들로 나왔더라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추려놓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까지 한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면 피비알이라는 거는 주가, 그러니까 가격과 자본의 함수입니다. 근데 저 피비알이 지금 대두가 되는 거는 기업들이 자본을 그만큼 비효율적으로 쓰고 있기 때문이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기업들이 이익을 그대로 유지를 하는데 근데 이걸 따로 투자를 하거나 배당을 하거나 하지 않는다라면은 그러면은 이 기업은 필연적으로 피비알이 장기적으로 낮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부가 나서서 어, 주주 환원책을 강화를 하고, 그러니까 배당을 강조하고, 그리고 어, 자사주를 소각하는 것들을 좀 강조를 하는 게 기본적으로 이런 저 PBR 문제를 해소하는 데 실질적으로 도움은 될 것이다. 그런데 증권가나 가치 투자자들은 이 피비알뿐 아니라 알오이도 강조를 한다. 알오이를 강조를 하는 이유는 이 알오이라는 지표가 자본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쓰고 있는지를 그런 보여주는 지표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전문가들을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이 PBR 장세에서 피비알만 보면 안 된다. 알오이를 봐야 된다라고 강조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알오이라는 것은 어떤 기업이 자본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써서 이익을 더 창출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다. 어떤 기업이 이익만 유지를 한다면은 필연적으로 PBR 낮아질 수밖에 없고 알오이도 낮아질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 기업이 알오이를 유지를 한다면은 장기적으로는 자본도 늘고 이익도 더 늘어나는 효과, 그러니까 피비알이 증가하는 효과를 낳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다만 증권가들이 지금 이 저 PBR 장세에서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조금 의견이 다른 것 같다. 이 알오이가 높은 기업들, 배당 성향이 높은 기업들에 투자하는 게 좋은 의견도 있고, 혹은 알오이가 지금은 낮고 배당 성향도 낮은데 중장기적으로 이 기업은 현금 흐름이 좋아가지고 어, 장기적으로 배당을 늘릴 것 같다, 혹은 자사주 매입 소각을 많이 할 것 같다 라는 기업들에 투자하는 그런 아이디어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서 어, 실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끝으로 저희가 취재를 하면서 가치투자 전문가들의 좀 이야기들 중에서 눈에 들어온 말이 있었습니다. 어떤 종목이 싸다면은 대체로 싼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꾸준히 저평가된 종목을 저 PBR 종목이라는 이유로 그냥 무작정 매수하면 위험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이 기업이 지금 싼 데는 싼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작정 피비알이 낮은 종목을 사시기보단 내가 산 종목의 가치가 왜 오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스터디를 하시면서 투자를 접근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저희 이슈체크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